안녕하세요. 네일리스트 조아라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는 이렇게 핸드폰을 들이대면 반짝반짝하고 빛나는 이 NFC 네일을 영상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뭐 그렇게 되게 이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거를 이제 며칠 동안 하고 있다가 어, 또 생각난 게 있어서 조금 더 한층 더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떼고 우선은 이거를 그러면 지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시술을 할 때 오래 할 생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peel-off base를 발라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peel-off base이기 때문에 굳이 뭐 드릴로 까지 않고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틈 사이로 얇은 스파츌라를 넣는 거예요. 저는 지금 이거 폴리젤 할 때 쓰는 스파츌라인데 이거를 이렇게 얇게 조심해서 쑤시는 거죠. 그러면 지금 팁하고 이 peel-off base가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 폴리젤 부분이 분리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조심해서 천천히 쑤셔버리면 얘가 똑 하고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실험적인 네일을 해서 망칠지도 모르거나 뭔가 오래 할 생각이 없는 네일을 할 때는 이 peel-off base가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졌죠. 그리고 보시면은 요 밑에 NFC 칩을 붙여놓은 게 이렇게 보이죠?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남겨놔가지고 샘플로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peel-off base만 남겨놓은 채 이전에 있었던 네일을 다 off를 했고요. 표면을 좀 가볍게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오래 가지고 가고 싶기 때문에 저는 peel-off base를 다 제거를 하고 그냥 베이스를 바를 거예요. 손톱 표면을 다 정리를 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저는 피에이치 본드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이치 본드를 바르고 그 다음에 베이스젤을 바를 건데요. 저는 오늘 어, 얼음네일 할 거예요. 얼음네일을 하고 얼음네일 그 밑에다가 NFC 칩을 심을 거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얇게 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베이스젤 중에서 가장 얇게 바를 수 있는 베이스젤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젤리쉬 베이스 젤은 브러쉬가 엄청 짧기 때문에 얇게 바를 수 있어요. 막 비벼가면서 아주 얇게. 이 베이스 젤을 정말 얇게 바르면 밀착도 좋아지고, 그리고 어차피 이제 저는 이 위에다 두께를 쌓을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이 베이스 젤을 사용을 합니다. 이 위에다가 칼라젤을 한번 바를 거예요. 그래서 꼼꼼히 안 발라진 부분 없도록 다 바르면서도 표면은 골라, 고른 표면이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제가 표면 정리를 좀 신경 써서 했죠. 특히 이런 데 가액 부분이 좀 안 발리기가 쉬운데 근데 좀 신경 써서 바를게요. 그런 다음에 오 초 동안 큐어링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젤의 큐어링이 끝났고요. 그런 다음에 저는 은은한 컬러의 젤을 바를 거예요. 그래서 시럽 계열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얼마 전에 구입한 네, 시럽 네온 젤인가? 네, 요 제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one coat만 바를 거예요. 이렇게 해서 one coat만 발랐고, 그리고 나서 삼십 초 동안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 작업을 할 거라서 미경화가 남지 않는 top coat를 발라줄 건데, 이거를 꼼꼼히 안 바르면 나중에 파우더가 찌글찌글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이드 부분까지 꼼꼼하게 다 발라주도록 할게요. 많이 바를 필요는 없는데 안 발린 곳이 없도록 특히 이런 사이드 부분을 잘 발라줘야 됩니다. 그리고 울퉁불퉁하지 않게, 울퉁불퉁하게 바르면, 그러니까 이 사이드 부분을 남겨놓으면은 나중에 우리가 이제 파우더 작업을 할 때 그때 그게 티가 다 나요. 그래서 미경화 top까지 다 발랐죠? 그런 다음에 이제 파우더 작업을 해줄 건데요. 저는 파우더를 제가 지금 바른 컬러와 비슷한 색깔인 이 컬러로 하겠습니다. 이거는 알리에서 샀습니다.
요즘은 이런 식으로 섀도우 타입으로 된 이렇게 압축형 파우더 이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깔별로 사놓고 지금 처음 쓰는 거예요. 비슷한 계열 컬러를 바르고 파우더를 칠하니까 이쁘네. 구석구석까지 꼼꼼하게 칠해주고, 왜냐면 나중에 못 칠하니까. 다 칠한 다음에는 더스트 브러쉬로 더, 더스트를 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을 올리잖아요, 보통은. 근데 저는 필름을 올리기 전에 요 NFC 칩을 먼저 심을 거예요. 일단 얘를 먼저 손톱에다 심기 전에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핸드폰에다 테스트를 해보는 일이죠. 왜냐면은 만약에 이게 불량이야. 불량인데 손톱에 심으면은 불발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손톱에다가 심기 전에 핸드폰에다가 빛이 나는지 안 나는지를 확인을 꼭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아주 빛이 잘 나죠. 그러면 얘를 써도 되는 거예요. 얘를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저는 저번에는 이걸 다섯 손가락 다 하려고 하다가 새끼 손톱에 안 들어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두 손가락에다가만 하려고 합니다. 엄지가 제일 크니까 일단 엄지에다가는 하고, 근데 보통 우리가 핸드폰을 잡을 땐 이쪽이 뒷면에 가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제일 큰 손톱, 그러니까 중지에다가도 하나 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또 하나를 두 개를 할 거니까 두 개를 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잘 되나 안 되를, 안 되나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럼 아주 잘 되죠? 그러면 이 두 개는 붙여도 문제가 없는 제품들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두 개를 붙일 건데, 어, 저번에는 제가 폴리젤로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이번에는 그냥 젤로 붙일 거예요. 그냥 젤로 붙일 거고, 하지만 이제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얇게 붙여야 되겠죠? 얇게 붙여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 이거를 붙이기 전에 먼저 필름을 잘라놔야겠다. 음, 그 얼음 네일을 할 필름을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필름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NFC 필름이 또 너무 잘 보이게 되면, 네, 이거, 이게 이제 좀 가려져야 되잖아요. 네, 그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손톱 모양을 대충 자르는 방법도 있고요. 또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내 엄지 사이즈보다 조금 작게, 네, 이렇게 팁을 준비를 한 다음에 여기다 팁을 대세요. 그리고 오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금방 적당한 사이즈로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필름의 커팅이 다 끝나면 그 다음에 필름을 붙이기 이전에 저는 손톱에다가 NFC 칩을 심기로 하겠습니다. NFC 칩을 심을 때는 저는 제가 갖고 있는 클리어 젤 중에 제일 찰랑찰랑한 젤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젤을 이용을 해서 손톱의 가운데에다가 살짝 널찍하게 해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위에다가 필름을 또 붙일 거기 때문에 손톱의 가운데에 요 칩을 보시면 이게 앞면이고 이게 뒷면이에요. 그 앞에 조그맣게 노랗게 돼 있는 거 있죠? 이게 램프입니다. 엘이디 전구예요. 그래서 얘가 가운데로 오게 붙일 거예요. 그래서 좌우 여러, 여러 각도에서 보고 손톱의 가운데로 오도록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한 오 초 동안 큐어링 해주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필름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을 붙일 때는 또다시 젤을 떠서 가운데다 뭉텅 하고 바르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이런 데, 이런 데에도 뭉텅. 어차피 여기는 나중에 다시 메울 거긴 한데 만약에 이 칩보다 필름의 크기가 너무 크다 그러면 미리 해두는 게 좋긴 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NFC 칩하고 이 필름이 완전히 맞닿아야 된다는 거예요. 조금 더 좋은 방법을 찾아냈는데요. 이 필름을 젤에다가 풍덩 담궈요. 한번 풍덩 담그면 지금 이렇게 단면에 젤이 왕창 있잖아요. 이 램프가 단면이 아니잖아요. 조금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풍덩 한 다음에 여기다가 슉 올려주는 거예요. 슬라이드를 싹 시켜주면은 얘가 알아서 붙게 됩니다. 빈틈없이 착 붙어요. 그쵸? 그런 다음에 넣어줄게요. 삼십 초 동안에 큐어링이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여기다 뭘 할 거냐면 이런 식으로 스티커 작업을 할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붙였을 때 중간 점검으로 한번 불이 들어오나 한 번 더 확인을 해봅시다. 그래서 짠! 불이 지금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그런 다음에 이 오른손처럼 선인장을 붙일 겁니다. 왜 선인장이 꽂혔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선인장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선인장, 예쁜 선인장 화분이 되도록 반짝반짝 빛나는 화분이 되겠죠? 네, 그래서 자, 지금 다 깠죠? 그런 다음에 아, 엄지랑 깠구나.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물을 준비를 해요. 물 여기 있죠? 그런 다음에 핀셋으로 잡고 물에다가 푹 적셔줍니다. 푹 적신 다음에 그럼 이제 당연히 물이 묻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요 붙이고 싶은 표면에다가 살짝 대면은 여기 물이 묻죠. 네, 여기 물이 있는 상태예요. 지금 물이 있는 상태고 이 상태에서 위에다 올려놓고 손으로 살살살살 이제 밀어서 전사를 시켜주는 거예요. 양손으로 하면 조금 더 쉽겠죠. 이런 흰 종이를 고정할 수 있으면 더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 데칼이 정말 너무 얇아요. 너무 얇아서 이거를 스티커처럼 쭉 떼었다가 쭉 붙이고는 아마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면봉으로, 어, 면봉이 났다. 면봉으로 쓱쓱쓱 내리는 거예요. 아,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물에 의해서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충분히 많으면 아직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물이 없다 그러면 이제 끝난 겁니다. 네, 이렇게 돼서 지금 다 부착을 했죠. 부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른 면봉을 이용을 해서 이 그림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살살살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림 안에 들어있던 수분기가 바깥으로 쭉 나오게 되죠. 우리, 우리 핸드폰 필름 붙일 때 안에 들어있는 공기를 이렇게 쭉쭉 바깥으로 빼내잖아요. 네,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휴, 얘는 너무 나중에 해갖고 아직 물이 많아. 그러니까 물을 빨리 흡수시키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가볍게 페이퍼 타월로 눌러줘도 되는데 간혹가다 이렇게 꾹 누르다가 물이 여기에 이 페이퍼 타월에 얘가 올라가 버리는 그런 사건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해주시고, 저는 여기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다 된 것 같아서 여기를 뭘 할 거냐면 이제 젤로 올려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젤 여기 있죠? 이거, 이거랑 그리고 세필붓, 아까 썼던 젤은 굉장히 leveling이 잘 되는 젤이에요. 그래서 그냥 잘 흘러가는 젤이기 때문에 요런 데를 잘 메꾸기만 하면 나중에 화일이 거의 필요가 없어요.
대신 정말 정말 흐르기 쉽기 때문에 조금 왼쪽하고 큐어링하고 오른쪽하고 큐어링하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됩니다. 거의 요 끝부분은 파일링 없이 마무리를 거의 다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필름 표면 부분은 지금 거의 안 만지고 있잖아요. 이거는 이따가 할 거예요. 처음에 젤리쉬에서 이 젤을 처음 봤을 때 이렇게 묽은 클리어 젤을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이런 젤을 왜 만들었지 했는데, 아, 이럴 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병 타입 젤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그 병 타입 젤보다도 묽어요. 그리고 하드 젤이기 때문에 yellowing 현상, 현상이 없고 약간 누렇게 변하는 현상 있죠. 네, 그것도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같은 브랜드인데 그냥 빌더 네일 젤이라고 해서 끈적한 투명한 젤이 있어요. 네, 얘로 이제는 요 표면을 싹 올려줘야죠. 요 양 사이드 부분은, 그러니까 요, 요, 요 뭐라 그러지? 요 테두리 부분은 다 했으니까 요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서 가운데에 하이 포인트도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아까 이 묽은 젤이랑 들뜨거나 그러지 않나요? 하는 질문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 같은 회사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없어요. 호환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묽은 젤로 채우지 못했던 부분이 만약에 여기서 발견이 되면 여기서 하는 거예요. 젤네일을 오버레이를 할 때는 여기 한 번에, 그러니까 붓을 탁탁탁탁 두드리지 않고 붓 스트로크를 한 번에 해갖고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 그게 가장, 어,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광이 한번 살아주면 짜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그냥 이렇게 밝은 데서 보면은 요런 영롱함이 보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핸드폰을 갖다 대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핸드폰을, 이거를 제가 며칠 전에 회사원님이랑 같이 식사를 하다가 회사원님을 만났는데 둘이 똑같이 그 NFC 칩 네일을 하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신기해갖고 찌찌뽕 이러다가 어 근데 왜 내 핸드폰에서는 빛이 잘 나고 회사원님 핸드폰에서는 빛이 안 나는가?
그러니까 저는 되게 잘 됐는데 회사원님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칩이 잘못된 건가? 아니면 핸드폰이 잘못된 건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결론은 핸드폰은 회사원님께 저거보다 조금 더 신형입니다. 그래서 어, 핸드폰 문제는 아니었고 어, 설정의 문제였는데 보시면은 안드로이드에 요 엔에프씨 모드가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기본 모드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핸드폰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 엔에프씨를 태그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딱 넣으면 어? 왜 안 되지? 뭐 불이 들어오다 말다 하면서 아, 되다 말다 되다 말다 막 그러잖아요. 깜빡깜빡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둘이서 궁리를 해봤어요. 이게 뭐가 문제인가 하다가 찾아낸 게 바로 이겁니다. 이 신용카드를 저는 그때 이렇게 넣어놓고 있었어요. 핸드폰에다가. 그래서 신용카드를 이렇게 놓고 그리고 나서 탁 올리니까 이런 식으로 빛이 나더라고요. 여기도 탁 깜빡깜빡 깜빡깜빡 이렇게 불안정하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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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이거를 어두운 데서 보면은 좀 더 재밌어요. 불을 다 꺼버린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불이 나요. 그러면서 밑에다가 심어놓은 이제 이 칩이 빛나면서 더 영롱하고 신기한 그런 모양이 되는 거죠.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